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11월 둘째 주 예배에 나올 수 있는 환경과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할 때 주님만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된 우리에게 시대를 알고 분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들려오고 있는 세상의 소식은 암울하고 소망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썩어져 갈 것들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길 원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보다는 불순종하는 것을 즐거이 행하였던 악하고 게으른 자들이었습니다. 감사보다는 원망하며 거듭난 자로 살지 못하고 불평할 때가 더 많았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여 온전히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이 나라적으로 시대적으로 어지럽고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할 때 하늘에서 응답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경제도 정치도 국방도 사회도 문화도 교육도 다 무너져 버린 대한민국을 우리 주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사 마지막 때 제사장 국가로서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한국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우리 자녀 세대가 나라의 소망입니다. 이번 주간에 우리 자녀 세대인 청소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으로 수능을 치릅니다. 수능 당일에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총명함을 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사 최선을 다해 실력을 발휘하며 시험을 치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입시라는 선의의 경쟁 과정을 통해 믿음의 자녀들이 더욱 성숙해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하신 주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든 수험생들 되게 하옵소서. 수험생들을 뒷바라지하며 기도하는 부모님들과 가족들에게도 함께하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사 사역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더욱 기름 부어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영적 기류가 바뀌게 하시고 심령의 변화와 치유와 돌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시대를 깨우는 목자로 풍성한 말씀에 꼴을 먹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자로 나와 헌신하고 충성하는 손길들과 수고를 아끼지 않는 지체들에게 넉넉히 채우시고 갚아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나라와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를 세워가시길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